JW피싱 가방 사용 설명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상태가 가방을 폈을 때 기본 상태입니다. 그러면 이쪽 부분에 서프 스탠드와 다용도 수납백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퍼와 포켓을 달았습니다. 제공해드린 name tag을 이쪽에 이렇게 꼽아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내부 지퍼를 양쪽 지퍼로 달았습니다. 펼치시면 beach pole, rod에서 총 6대 수납 가능하도록 비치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로드 길이에 따라서 윗부분을 가변으로 조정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로드가 이 부분까지 지금 헤드 부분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. 이 부분을 이렇게 말아서 뒤에 있는 이 클립을 앞쪽에 끼워 주십니다. 끼워 주시고 이 부분을 쭉 당겨 주시면 로드가 수납된 만큼 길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 클립을 달아놨습니다. 자, 다른 파라솔이라든지 삼각 스탠드들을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위아래 하나씩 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사이드 핸들은 이렇게 접어서 들고 다니기 편하게 이런 식으로 이동할 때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에 어깨끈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자, 어깨끈으로 해서 배낭형으로 이렇게 메고 이동하실 때 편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사이드 포켓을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사이즈를 좀 키웠는데 이 부분이 아쉽게 약간 사이즈가 생각했던 대로 크게 나오질 않았습니다. 자, 간단한 폴이나 이 사이즈에 맞는 뜰채 폴 등을 넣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포켓을 달아놨습니다. 이상 JW피싱 로드백 간단 사용 설명이었습니다.